어, 법정지상권입니다. 법정지상권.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그 법정지상권에 대비되는 것이 약정지상권이에요. 그냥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냥 지상권이라고 하죠. 근데 약정지상권과 법정지상권이 다른 거는, 지상권이라고 하는 것이 땅을 쓸 수 있는 물권인데 땅을 빌려 쓸 수 있는 권리잖아요. 근데 서로 약속을 하거든요. 내가 땅 얼마 동안 빌리고 차임 얼마 내고 뭐 이런 거. 그런데 법정지상권은 그런 약속을 하는 게 아니라 법에 따라서 그냥 기계적으로 권리를 부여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법으로 정한 지상권이라고 그래서 법정지상권이라고 하는데, 법정지상권이 성립되면은 그 건물은 땅과의 관계에서 철거가 되지 않고 그냥 존립할 수 있는 그런 이제 권리를 가지게 되죠. 그래서 그게 이제 어 그 권리 특색인데, 결국은 이게 법정지상권이란 거는 어 건물하고 땅하고 같은 소유자면은 지금 이제 철거나 이런 문제가 있을 수가 없는데, 결국은 달리 됐을 때, 달리 됐을 때는 뭔가 권한이 있으면 건물, 건물이 뭐 건물이 A 거, 그다음에 땅이 B 거라면 그 뭐 임대차를 설정한다든지, 또 약정지상권을 한다든지, 또 뭐 정 안 되면 사용대차, 무상으로 하는 사용대차를 한다든지 하는 그런 뭔가 이렇게 땅을 쓸 수 있는, 건물을 위한 땅을 쓸 수 있는 그런 그 권한이 없으면, 없으면 기본적으로 철거돼야 되거든요. 근데 그 어, 어떤 어떤 그 이유 때문에 건물을 그냥 철거시키면은 그 좀 사회경제적으로 낭비가 있으니까, 무리가 있으니까 이런 이런 경우에는 법정지상권을 내가 우리가 인정하자라고 하는 그런 그 뜻에서 법정지상권 제도가 지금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 이백, 어, 백이십삼 페이지에 그러면 우리가 법정지상권 할 때는 이게 법정지상권과 관습법상의 법정지상권 이런 것들이 이제 나뉘어지는데요. 그러면 법정지상권이 뭐고 관습법상의 법정지상권은 뭐냐 이렇게 좀 봐야 되는데, 법정지상권은 어, 그 말 자체로서 법에 딱 정해져 있습니다. 요런 요런 경우에는 있다, 있다라고 해서 법이 정해져 있는데, 지금 현재 그 딱 명문화된 거는 네 가지예요. 네 가지. 그리고 관습법상의 법정지상권은 음, 용어 그 자체로 딱 정해져 있지는 않지만 우리가 관습법적으로 있는, 인정되는 뭐 그런 이제 법정지상권이라고 하는 건데, 그래서 일단 그, 어, 이게 법정지상권, 법에 딱 인정된 지상권은 우리가 다시 말하면 어, 협의의 법정지상권이라고 하고요. 관습법상의 법정지상권을 같이 포함해서 이게 광의의 법정지상권이라고 해요. 그래서 우리가 이야기하는 협의의 법정지상권은 네 가지인데요. 하나는 어, 토지 건물이 있다가 토지 건물이 있다가 어느 쪽이든 뭐 같이 저당권이 설정되든 뭐 따로 저당권이 설정되든 간에 경매를 임의경매를 경매를 원인으로 해서 소유자가 바뀌면 그때 생기는 지상권. 그게 이제 그때 법정지상권이 생긴다 이렇게 규정하고 있거든요. 그게 민법의 삼백육십육 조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 전세권의 경우도 있고요. 제가 자세히 말씀 안 드린 이유는 별로 이렇게 어, 잘 활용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전세권. 그 다음에 가등기 담보. 하나의 뭐 가등기 담보가 설정돼 가지고 소유자가 바뀔 때. 그 다음에 임목. 토지하고 임목. 임목법상에 정한 임목. 이렇게 바뀔 때. 요거 이제 그 임목, 임목법에서 정하는 임목이 아닌 일반 수목에 대해서는 법정지상권이 안 됩니다. 임목법에 따른 임목은 그게 등록을 해야 돼요. 임목법에 따라서 등록을 해야지만, 나무를 등록을, 임목을, 임목으로 등록을 해야지만 되기 때문에, 어, 그, 그, 그 외에는 나머지는, 어, 그냥 일반 수목은 명의 방법을 갖췄다고 하더라도 뭐 이렇게 그 법정지상권 대상이 될 수가 없다 겁니다. 그게 이제 광주고등법원 이천오 년 사례고요. 그 다음에, 어, 관습법상의 법정지상권은 이 협의 법정지상권하고 다르게, 어, 발생 근거가 명시가 안 돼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관습을 근거로 해서 판례상으로 인정되고 있는 제도인데요. 예를 들어서 매매, A가 건물 토지 가지고 있다가 뭐 땅만 팔았어요. 땅만 팔아서 B로 바뀌었다. 그러면 이제는 소유권이 분리되잖아요. 그때 관습법상의 법정지상권이 생긴다. 이렇게 한다든지, 또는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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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가 건물 토지 갖고 있다가 A에 대해서만 그 강제경매가 들어가서, 강제경매가 들어가서 땅이 B로 바뀌었다. 그렇게 해도 역시 그 소유권이 바뀐 근거가 강제경매, 매매, 또 뭐 이가 저기 뭐 그 교환, 시효취득 이런 것들로 가지고 이제 되는 것이 관습법상의 법정지상권이라고 합니다. 되게 넓죠, 그러니까.
그래서 <clears throat> 이게 이제 이론상으로 사실은 법정지상권이냐 관습법상의 법정지상권이냐 하는 부분은 되게 비슷해요, 사실은. 관, 법정지상권이든 관습법상의 법정지상권이든 법률관계는 되게 비슷한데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뭐 포기할 수 있느냐라든지 뭐, 뭐 저당권 관련해서라든지 좀 차이가 있는데, 그래서 이걸 <clears throat> 지금 요 건물에 생긴, 생긴 저당권이, 아, 건물에, 건물이 헐어지지 않는 것이, 존립할 수 있는 것이 법정지상권에 기한 것이냐 관습법상에 기한 것이냐라는 부분을 조금 여러분들이 구분하실 필요는 있어요. 근데 예를 들어서 한번 보실게요. <clears throat> 지금 우리가 법정지상권 논할 때는 이 이렇게 선을 쭉 그어 놓으시고 위에는 건물, 아래는 토지 이렇게 이제 표시하는 게 좋은데요. 이렇게 이제 그 갑이 갑이 이렇게 그 토지도 가지고 있고 건물도 가지고 있다가 을한테 이렇게 매매를 했습니다. 땅을, 땅만 매매를 했어요. 그러니까 만약 건물만, 건물도 같이 매매했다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표시하시면 되죠. 근데 이 사례는 지금 그 토지만 을에게 매매를 하고, 그 다음에 그 건물에 설정된 저당권에 의해서 이렇게 병으로 넘어갔어요. 병으로. 병으로 넘어갔죠. 그러면은 이때 저당, 저당권에 의한 경매입니다. 그러면 이걸 잘못 보시면은 이거는 이제 건물이, 건물이 경, 저당권에 의해서 경매로 넘어갔기 때문에 이 건물은 지금 어, 법정지상권이 성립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이제 오해하시는 분들이 많죠. 많아요. 근데 우리가 법정지상권이든 그 다음에 관습법상의 법정지상권이든 간에 그 뭐가 생기느냐 하는 부분은 토지하고, 잘 들으셔야 됩니다. 토지하고 건물이 분리될 때 생기는 문제예요. 토지하고 건물이 분리, 소유권이 분리될 때 그때 뭔가 생깁니다. 뭔가. 그럼 지금 토지하고 건물이 갑에게 같이 있다가 분리된 게 언제죠? 을이죠, 을. 그죠? 을이죠. 이때 생기는 거예요. 이때. 그러면 이게 아까 매매로 갔거든요. 매매로 갔다. 그러면은 을이 소유권 취득하면서 소유권이 분리가 되고, 토지 건물 소유권이 분리되고, 갑을 위해서 관습법상의 법정지상권이 생긴다는 거죠. 관습법상의 법정지상권. 그리고 그러면 이 관습법상의 법정지상권이 생겨 있는데 요거를 병이 경매로 취득하는 겁니다.
관습법상의 법정지상권을 경매로 취득하는 거예요. 그런 구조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이게 그 굉장히 어떤 기본적인 구조인데 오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경매로 뭔가 지금 당장 현상은 요걸 만약에 우리가 지금 이, 이 단계다. 경매로 취득한다라고 하면 이게 법정지상권이 성립되느냐, 경매로 나왔기 때문에 이걸 따지고 있단 말이에요, 지금. 그게 아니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또 이제 그 또 중요한 문제는 그 법정지상권이 성립되면 뭐 그게 몇 년간 지속이 되느냐 하는 그 부분도 있거든요. 그리고 이게 만고에 뭐 이렇게 지속되는 게 아니라 시간이 제한돼 있어요. 법정지상권이 성립된 때로부터 견고한 건물 같으면 삼십 년, 뭐 그렇지 못한 건물은 십 년 뭐 이렇게 제한돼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일단 보통은 삼십 년이라고 치고요. 언제부터 그러면 이게 그 법정지상권 성립되느냐 라는 부분을 좀 살펴보셔야 되는데, 만약에 이게 지금 그 갑이 을한테 판 때가 이게 뭐 천구백팔십 년이다. 이렇게 되고, 요 경매로 지금 이제 문제가 나온 게 지금 나왔어요. 이미 경매를 해가지고 건물이 지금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건물을 낙찰 받으면, 이 건물이 낙찰되면 이 건물이 계속 존치될 수가 있느냐? 이걸 따져야 되잖아요. 그죠? 건물만 낙찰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따져야 되는데, 이게 이제 이천십일 년입니다. 지금. 따져야 되는데, 그 건물을 낙찰받게 되면 이 건물은 헐어야 돼요. 금방. 헐어야 돼요. 왜냐하면 법정지상권은 언제 생겼어요? 천구백팔십 년에 생겼어요. 천구백팔십 년에. 생겨서 삼십 년간 존치되고 있다가, 되고 있다가 이제는 끝났습니다. 그죠? 이 건물을 낙찰받으면 헐어야 돼요. 그냥 바로. 권리가 없어요. 근데 이걸 이제 잘못 이해하게 되면은 이걸 낙찰받으면 뭐 법정지상권이 생기고, 생기고, 이때부터 뭐 삼십 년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계시단 말이에요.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이 법정지상권이 언제 생기느냐, 언제 생기느냐라는 부분에 대한 기준을 잘 못 잡으셔서 그런 겁니다. 같은 소유, 같은 소유로 있다가 토지 건물이 분리될 때, 소유권이 분리될 때, 요때 딱 생긴다. 그때부터 몇 년간이다. 이렇게 보셔야 돼요. 그러면은 이게 이제 그렇게 따지면 간혹 물건에 따라서는 어, 그 이미 이미 법정지상권이 다 지나버린, 법정지상권이 있느냐 없느냐라고 하는 그런 차원이 아니라 있는데 있었는데 이미 다 지나버린, 지금 시점에서는 그런 경우도 꽤나 많아요. 또는 조금 있으면 이제 다 끝나는 어. 근데 이제 잘 모르시는 분들은 법정지상권이 있다라고 해서 땅이 이제 경매로 나온다고 칩시다. 땅이 경매로 나왔을 때 법정지상권이 있다라고 해가지고 예를 들면 이게 이제 이렇게 해서 십일 년대에 나옵니다. 이 물건으로 땅이 경매로. 그러면은 이 법정지상권이 있죠. 정확하게 말하면 관습법상의 법정지상권이죠. 관습법상의 법정지상권이 있는데 이미 팔십 년도에 생겨서 이미 소멸된 상태란 말이에요. 소멸된 상태. 그러니까 낙찰 받으면, 땅을 낙찰 받으면 건물을 바로 철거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가 이제 그 잘 보시면 이런 그 땅들은, 건물이 있는 땅들은 많이 내려가요. 내려가요. 그러니까 법정지상권 있다라고 단정을 짓고 내려가 버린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잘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항상 이제 기준이 토지 건물 소유권이 같이 있다가 분리된 시점이 언제냐. 그 다음에 그 분리된 원인이 뭐냐. 거기에 따라서 관습법상의 법정지상권이냐, 그냥 일반 법정지상권이냐, 협의의 법정지상권이냐, 또 언제 성립하느냐, 다 좌우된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